라일락 피는 계절에 새롭게 피어나는 그리스도인이여, 그대는 예수 그리스도의 편지로 사람들의 시선 속에 다가가거라. 온 땅에 봄이 가득한 이 계절에 새로운 얼굴로 다가오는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로 사람들의 마음속에 다가가거라. 날마다 들려오는 수많은 어둠의 소식들 속에 너는 생명의 소식, 너는 기쁨의 소식이 되어 사람들의 영혼 속에 다가가거라. 이제 막 새롭게 거듭나는 이 땅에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여, 주님이 너와 함께 하시리라. 주님이 너를 도우시리라. 방금 읽어드린 시는 용혜원의 시 라일락 피는 계절에였습니다. 요즘 길을 걷다 보면 달큰한 라일락 향기에 취해 잠시 발걸음을 멈추게 됩니다. 이 봄, 발길을 잡는 라일락 향기처럼 우리들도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주변에 전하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가득 담은 사람이 되었으면 합니다. 안녕하세요. 4월 22일 금요일 슬기로운 찬양생활 시작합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또 한 걸음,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주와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또 한 걸음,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주와 함께. 뒤돌아 서지 말아야지. 주님과 함께 걷는 이 길 승리의 노래 불러야지. 영원히 주와 함께. 오, 기쁨의 노래 부르세. 오, 내 영혼의 노래 오 할렐루야, 우리 모두 함께 찬양해. 주님의 말씀은 내 발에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 주의 말씀 영원하네. 담대히 힘껏 나아가리 주님과 함께 걷는 이 길 승리의 노래 불러야지 영원히 주와 함께. 기쁨의 노래 부르세 내 영혼의 노래. 오 할렐루야, 우리 모두 함께 찬양해. 기쁨의 노래 부르세 내 영혼의 노래. 오 할렐루야, 우리 모두 함께 찬양해.
우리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갑시다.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우리의 위로자, 주는 온 땅의 영원한 소망. 예수 어둠 속의 빛, 예수 변함없는 진리, 주는 온 땅의 빛이 되시네.
우리 위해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영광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를 믿네.
할렐루야. 예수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우리의 위로자, 주는 온 땅의 영원한 소망. 예수 어둠 속의 빛, 예수 변함없는 진리, 주는 온 땅에 빛이 되시네.
우리 위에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주님만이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영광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님만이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영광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를 믿네.
할렐루야. 우리가 주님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영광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를 믿네.
슬기로운 찬양 생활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처음으로 들으신 곡은 1820 project의 한걸음이었고요. 이어서 들으신 곡은 어노인팅의 예수 열방의 소망이었습니다. 정말로 벚꽃도 지고 언제 겨울이었냐는 듯 우리는 지금 봄을 지나보내고 있습니다. 요즘 길을 다니다 보면 정말 꽃들도 많고 뭔가 푸릇푸릇한 색감이 길거리에 뭔가 활기가 넘치는 듯 합니다. 이제 사회적 거리 두기도 종료가 되어서 길에 사람도 정말 많아지고 출근길에 차도 <laughs> 정말 많아지고 이제는 교회에도 사람들의 말소리와 웃음소리가 들리는 것이 정말 큰 고비가 하나 이제 넘어갔구나, 큰 겨울이 지나갔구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문득 사람들은 왜 봄을 좋아할까? 그리고 사람들은 왜 봄만 되면 꽃 구경을 하려고 그 길막힘을 뚫고 사람들은 왜 굳이 꽃을 구경하러 다닐까? 꽃은 매년 피는데, 왜 매년 피는데 왜 사람들은 이렇게 매년 이 꽃을 보면서 열광하면서 좋아할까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봄꽃을 좋아하는 이유, 벚꽃에 환호하는 이유를 생각을 해봤는데 그것은 아마 겨울이 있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1년에 365일이 아니면 1년의 절반만이라도 만약에 꽃이 그렇게 오랫동안 피어 있다면 우리는 그 꽃의 아름다움을 지금처럼 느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봄의 꽃이 아름다운 이유는 시린 겨울 3, 4개월 정도 되는 그 기간 동안 우리는 무채색의 세상을 보며 시린 겨울을 보냈기 때문일 것입니다. 겨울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매년 보는 꽃이지만 또 새로움을 그리고 또 기쁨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는 코로나라는 길고 긴 겨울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코로나 시국을 통하면서 지나면서 당연한 것들이 당연하지 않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새 봄과 함께 사회적 거리두기도 끝나고 어쩌면 우리는 이전의 삶으로 다시 돌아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시기를 통해서 알게 된 사실, 당연한 것은 하나도 없었다는 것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합니다. 또한 봄꽃을 보며 사람들이 행복을 느끼듯 우리도 다른 사람들에게 큰 행복을 주는 그러한 그리스도의 꽃과 같은 사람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를 뿜어내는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봄꽃을 보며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위러브의 끝없는 사랑과 주님은 신실하고, 그리고 이어서 렘넌트 워십의 사랑이 있어야 할 자리를 들으시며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사랑을 세상에 전하는 전달자 되기를 바라며 오늘 하루도 모두 평안하세요.
하늘보다 높은 주의 사랑, 하늘에서 주자비 내려 영원한 사랑 알게 하소서. 너무도 깊은 주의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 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 나에게 불소서. 끝없는 사랑 원합니다. 하늘보다 높은 주의 사랑, 하늘에서 주 자비 내려 영원한 사랑 알게 하소서. 너무도 깊은 주의 하늘보다 높은 주의 사랑, 하늘에서 주 자비 내려 영원한 사랑 알게 하소서. 너무도 깊은 주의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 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 나에게 부소서. 끝없는 사랑 원합니다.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하늘보다
하늘보다 높은 주의 사랑, 하늘에서 주 자비 내려 영원한 사랑 알게 하소서. 너무도 깊은 주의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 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 나에게 부소서. 끝없는 사랑 원합니다.
끝없는 사랑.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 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 나에게 부소서. 끝없는 사랑 원합니다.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끝없는 사랑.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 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 나에게 부소서. 끝없는 사랑 원합니다. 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이 파도보다 더 강해요. 세월이 가고 꽃이 시들어도 주 사랑 영원해. 주님 사랑 신실해요. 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이 파도보다 더 강해요. 세월이 가고 꽃이 시들어도 주 사랑 영원해. 주님 사랑 신실해요.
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이 파도보다 더 강해요. 세월이 가고 꽃이 시들어도 주 사랑 영원해. 주님 사랑 신실해요.
오직 내 길 주께로 향한 걸음, 사랑으로 부르신 그 자리, 주님 품속으로 아늑하게 나 안겨서 주님 앞에 나 예배 드리네.
주의 마음 세상을 향한 소망, 사랑이라 부르신 그 자리, 주님 품속으로 아늑하게 나 안겨서 주님 앞에 내 삶을 드리네. 멈추지 않는 그의 걸음이 나의 길이 되고, 멈추지 않는 그의 사랑이 나의 노래 되어 찬양해. 멈추지 않는 그의 은혜가 나의 삶 비추어 나를 세우시네. 사랑이 있어야 할 그 자리에. 오직 내 길 주께로 향한 걸음, 사랑으로 부르신 그 자리, 주님 품속으로 아늑하게 나 안겨서 주님 앞에 나 예배드리네.
주의 마음 세상을 향한 소망, 사랑이라 부르신 그 자리, 주님 품속으로 아늑하게 나 안겨서 주님 앞에 내 삶을 드리네. 멈추지 않는 그의 걸음이 나의 길이 되고, 멈추지 않는 그의 사랑이 나의 노래 되어 찬양해. 멈추지 않는 그의 은혜가 나의 삶 비추어 나를 세우시네. 사랑이 있어야 할 그 자리에 마침내 찾은 날 향한 주님의 계획, 이제 그곳을 향해서 주의 사랑 전하리. 주의 멈추지 않는 그의 걸음이 나의 길이 되고, 멈추지 않는 그의 사랑이 나의 노래 되어 찬양해. 멈추지 않는 그의 은혜가 나의 삶 비추어 나를 세우시네. 사랑이 있어야 할 그 자리에 그의 걸음이 나의 길이 되고, 멈추지 않는 그의 사랑이 나의 노래 되어 찬양해. 멈추지 않는 그의 은혜가 나의 삶 비추어 나를 세우시네. 사랑이 있어야 할 그 자리에, 사랑이 있어야 할 그 자리에.